어게인 1966 카드 섹션과 함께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우리는 포르투갈전과 같은 베스트 11을 내세웠습니다. 경기는 시작부터 우리나라가 결정적인 기회를 잡았습니다. 전반 4분 상대 수비수가 설기현의 옷을 잡아챘고 페널티킥이 선언된 것입니다. 이번에 키커로 나선 건 안정환이었습니다. 하지만 미국전 이을용의 실패에 이어 또다시 실축하며 좋은 기회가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잠시 뒤 공중볼 경합 중 크리스티안 비에리의 팔꿈치에 가격당한 김태영은 코뼈가 부러지고 맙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레드카드가 타당한 장면이었지만 카드는 나오지 않고 경기는 계속 진행됩니다. 그리고 전반 18분 토티의 코너킥을 비에리가 헤딩골로 손쉽게 연결하며 0대1로 리드 당하게 됩니다. 이후 우리나라의 공격, 이탈리아의 수비로 경기가 이어졌지만 별다른 찬스나 위기 없이 경기가 흘러가게 됩니다. 그러던 후반 17분 코뼈가 부러졌던 김태영이 교체 사인을 받고는 새로운 선수가 들어오게 됩니다.